후보자님, 지구상에서 이 3년 동안 부동산 정책을 23차례나 변경하는 그런 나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? 3년 동안 23차례나 이 부동산 정책을 발표를 해요. 이러기 때문에 이게 완전히 조변석개식으로 해가지고 이 자꾸 부동산 정책을 발표하고 하니까 이 누더기가 돼버렸어요. 이 비정상적인 탈법, 편법 이런 부분이 판치게 하는 것이 세법이다 지금. 그리고 그 윤미향, 이 정의연 등 이 보면 공익법인 있지 않습니까? 이 공익법인들이 모금한 연간 기부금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? 제가 파악해 보니까 18년도에 기준을 보니까 6조 5천억 정도 돼요. 그런데 또 이 기부금 액만인가 아니라 또 정부나 지자체에서 보조금까지 받아요. 그러면 또 막대한 자금이 운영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 부분에도 완전 사각지대예요. 그렇기 때문에 윤미향 같이 희대의 그런 뭔가 이 사기 사건, 또 횡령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. 기부금의 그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 공익법인들 전체를 좀 세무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 생각을 하는데, 또 큰 곳만이라도 윤미향 같은 그런 희대의 사기 횡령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
공익법인에 대한 관리를 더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